안녕하세요, 미스 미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렇게 기차가 멈추긴 했는데, 아빠가 무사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죠? 아빠 잘 무사한지 아빠 찾으러 구하러 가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기차 문을 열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바로 열리네요. 여기 뭐가 있을지. 음 아빠가. 기차 앞쪽에 있다는거죠? 여기가 어떻게 찾아? 일단은 어우 oh. 어? 제스포드? 어디있어 어디있어? 뭐지? 보이지도 않는데 어? 저거 뭐야? 아빠는 아닌 것 같은데 저 뭐가 있어요 아빠 살아있어 아빠 살아있어 살아있어 어떡해 손을 뻗어서 알겠어요 내 손으로 아를보해줄게 아빠, 근데 너무 멀어. 아 멀어. 어떡해. 어, 어떡해. 이렇게 끝나는. 뭐지? 아빠를 구해주는 거야? 아 웬일이야. 어, 저 기억나요, 저 아저씨. 그때도 그분인 줄 알고 청소라고. 하고... <laughs> 웬일이야. 야. 저 이거 완전 stay 감동이에요. Stay No! Alex, listen! The thing was what I found is some sort of some sort of super weapon. A super weapon? It's something big. They got it here in the QZ in some kind of vault. But they're about to move it. Where? I don't know, but it's gonna be soon. Then we gotta steal it before they do. Yes! And look, look, I managed to pocket this combined data pocket. If I can decrypt it, we can figure out how to use their weapon against them. So what's the plan? You head to the vault! I'll take this thing back to Russell's and get to work. Wait, uh, wait, where is the vault? Dad, where's the vault? Look to the northern star. Ah, uh, yes. Look to the star. Got it. Dad? It's right in the middle of the QC, and it's big. Get above ground and see what you can find. I will accompany the Eli Vance and ensure his safety. Great. Thank you. 자 <laughs> 이렇게. 저는 볼트를 찾으러 yeah, go 가야 하고요. Safe, 음, 아빠는 저 too. 아저씨하고 같이 가실 hey, 거니까 무사하실 것 같아요. 그죠? 와. 자, 일단 아빠는 구했고요. 자, 여러분. 드디어 예측 불가가 hey, 끝나고 hey, 초강력 무기 챕터로 okay. 넘어가는 길목입니다. 정말 수고했어요 미뇨 미뇨 <laughs> 드디어 드디어 지금 예측불가를 며칠 동안 한지 모르겠어요 일단 끝났고 이제 초강령 무기로 넘어갑니다 이거는 또 다른 수수께끼인가 본데요 그죠? 이렇게 해서 같은 색깔끼리 맞추는 건가? 그죠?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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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색깔을 기억해야 되는 건가 보다 이거 파란색인데 파란색은 빨간색이잖아 아, 노란색 아 얘가 노란색이야 그럼 이렇게 노란색이구나 그렇지 그럼 파란색은 아까 밑에 거였는데 이렇게인가 옆에 아 이렇게 파란색 오 이제 조금 이런 거는 쉬운 것 같아요. <laughs> 어쨌거나 문이 열렸습니다. 아, 문 여는 것쯤이야 뭐 이제 쉽고 저좀안을 탐색을 해봐야 되는데, 오, 어, 음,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서 여기도 옆잘 yep. 놔놔야지. 초강력 무기면, 제 무기가 초강력 무기가 된다는 거겠죠? 초강력 무기. 볼트를 일단 찾아야 되니까, 방으로 들어갈게요. 음. 그래. 이 문을 열려면, 어, 카드키가 있어야 되나봐요. 이 카드키를 찾아야겠네, 또. 음, 카드키 뭐. 이 건물에 있겠죠? <laughs> 당연한 얘기. 오, 뭐야! 이것도 여기 있구나. 얍얍 얍. 와, 단단한 녀석. 자, 이 안에, 어이구, 산탄총. 산탄총을 넣고. 음, 뭐가 있을까? 서랍을 한번 다 열어서 보지만 별게 없고요. 어 전화기가 세 대나 있네. 어 뭐야? 아, 또 좀비야. 너무 징그럽게 생겼잖아. 으. 어? 뭐? 여기 아까 내가 봤던 데가 맞나? 이게 카드 키, 손목 주머니 안에 넣으면 어? 애벌레가 빠지네. 아, 얘는 파란색, 또 카드 키가 색깔을 또 구분해서 들어갈 수 있게 하네요. 이쪽에 들어가려면 파란색 카드 키가 필요하고요. 저는 주황색 카드 키가 있으니까. 아래에 있던 문 한번 열어볼게요 이건 열리나 얍 열려라 오 열렸어요 <laughs> 어, 안 보여. 뭐야 아 여기도 있어 초강력 무기는 아니지만 추가 있어요 다시 너도 추가 아 이제 무게가 좀쎄져가지고어 헤드크랩이다. 엿. 아 진짜. 이정도. 아, 어머. 오 진짜 놀랐어요. 예전 같으면 이렇게 피해 있으면 안 달라들었는데, 야 이제 조금 <laughs> 조금 올라갔다고 막 덤비고 이러네. 확실히. 무기 업그레이드를 하고부터는 녀석들의 파워도 더 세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절대 혼자 안 와. 나는 혼잔데, 지들은 막 뭉쳐다니고, 그러지 않아요? 야, 더 세져야 되는데. 실력은 뭐, 거기서 거긴데. <laughs> 아, 징그러워! 음, 야, 내장도 다 보이잖아. 어, 좀비. 근데 저여기서 감염된, 감염된 인간인 거 아시죠? 제가 감염됐대요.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콤바인 녀석들이. 콤바인이 맞는 거죠? 그쵸? 외계인, 외계인 아저씨들. 일단, 음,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저걸 타고 2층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자, 눌러볼게요. 아, 2층 버튼을 눌러야 되는구나. 또 1층 버튼 안 되고 2층 올라갑니다. 음, 총을 음, 2층엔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문을 열고 들어갈게요. 밝아졌어. 아직. 어, 저 뭐야? 와... 완전... 완전... 완전 저희 예상과 빗나갔어요. 볼트가... 내가 생각했던 볼트는 저게 아닌데... <laughs> 저길 어떻게 전선을 타고 가라고? 어떻게 가라는 거야 도대체? 뭐 볼트를 바닥에 떨어뜨리라고? 아 마음에 드는 계획이랍니다. 제가 그 계획을... 계획대로 해야 하는 것 같아요. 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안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일단, 총알이나, 어! 주사기, 체력. 자, 체력을 충전을 했어요. 오. 얍. 뭐, 레진이나, 그런 건 없나? 실탄이 난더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여깄다! 나와! 실탄을 챙겼고요. 문 열고. 별거 없는데. 햇살이 좋네요. 어. 완연한 봄 햇살인데? 봄 아닌, 아닌가? 아닌 거 아니야? <laughs> 오, 실탄. 요, 많네요. 지금 이렇게 뭘 많이 준다는 건, 지금 카드키도 찾았어요. 어, 카드키를 하나밖에 못 담고 다니나 봐. 뭐 이래? 이게 손목 주머니여서, 많은 용량을 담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못 담고 갑니다. 난 카드키 주황색 오, 오 이거 다몇 마리야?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와약오또약오자자 어디 있는 거야? 오 이렇게 안 죽어 얍어우 어떻게 해요? 어떻게 어떡해. 도망가야지? 떨어 아직 두 마리 더 죽어야 돼요 아아 어안 죽어 진짜 와 너네 정말 <놀람> 야너오 딱딱하다 아무튼. 진짜 아무튼. 똑같은 아무튼. 비슷한 아무튼 종류인 거 같긴 한데 아무튼 지상에 아무튼 사는 애들이랑 아무튼 지하에 아무튼 사는 아무튼 애들이랑 질감이 다른 거 <laughs> 다른 거 같죠? <laughs> 이들이 얘네들이 막 떼거지로 나오니까 목숨에 좀 위협을 받긴 했지만 아 이거 아니지? 맞아 하늘색 하늘색으로 문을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음 이게 뭐지? 일단 저 바닥에 있는 거 주워서 Ooh, 수류탄이래요. 드디어 수류탄이 나왔어요. 우리 수류탄을 대신했다는 게 가스통이잖아요. 가스통. 수류탄이 드디어 나왔구나. 아, 이거는 뭐 간단하죠. 여러분, 어, 오늘은 드디어 챕터가 변경되었어요. 아주 큰 업적을 했죠. 다음 시간에는 이 수류탄을 가지고 열심히 싸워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끝!